그러니까요. 오늘 주제는 뭐냐면 왜 지난주처럼 안 되냐는 거지.
네.
그리고 아까 방금 회원님이 말씀하신 대로 여기서 우리가 아, 쌤은 어깨를 자꾸 더 넣어라, 어깨를 자꾸 더 넣어라 하시는데 어, 나는 필드 가도 어깨가 많이 안 들어가는 것 같고 오늘 와서 쳐도 지금 어깨가 좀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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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느낌에.
네.
맞나요?
네, 맞아요.
우리가 지난번에 수업했던 영상을 딱 돌이켜보면 확실히 들어왔을 때하고 안 들어왔을 때는 차이가 크다, 그죠?
음, 그게 많이.
다시 한번 쳐볼까요? 음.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아이고, 이제 가면 갈수록 사이가 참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원인을 모르겠죠? 왜 거리가 다시 또 줄고 안 나가는지, 어깨가 여기서 왜, 왜 안 들어오는지 이유를 모르시겠죠?
네.
말해도 못 알아듣는 게 아니고 실천을 안 하는 거지.
네.
유니골프 고급 장비 나왔어요, 그죠?
네네. 장비.
자, 여기 왼발 올리시고 어, 태권도로 구비 자세, 체중을 앞쪽으로 실습니다. 무릎, 무릎 굽혀요.
둘 다?
오케이, 됐어요. 살짝, 어, 뒤쪽은 살짝. 그 다음에 상체는 직, 이렇게 약간 대각선으로 뻗어주시고 팔 밑에 늘리세요.
네.
됐어요. 자, 요거 팔 받치시고 양손으로 이렇게 받치고 적당하게 펴주세요. 됐습니다. 자, 무게중심이 우리 어떻게 돼야 된다 그랬어요? 앞쪽으로 돼야 된다 그랬어요. 그죠?
네.
약간. 자, 그러면 오른쪽 어깨 틸트가 살짝 됐죠. 그죠? 맞아요? 자, 요렇게 기다리세요.
네, 잘.
자, 아까 어깨 회전이 안 된다 그랬잖아요.
네.
이게 소리 안 들리겠어요. 그죠? 자, 왜 체중이 뒤로 빠질까요?
네네.
이것도 안 되네.
아이고, 이거 너무.
형님, 무릎 더 굽히세요. 음. 둘. 풀어봐요. 어디가 어깨도 무겁고, 어, 그것도 무겁고, 아유, 천근만근이다, 그죠?
네, 너무.
오케이. 자, 형님. 자, 하나. 밑에 봐야지, 밑에. 그렇지.
필요 없어요.
어, 네.
오른쪽 낮게 팔, 팔 펴고 살짝. 쟤네 뭐해? 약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근데 왜 인상 쓰고 있는데?
아, 힘들어, 힘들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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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가 힘든데 지금 풀어봐요. 자, 이거 어깨 돌려봐요. 무릎 굽히면서. 자, 이상한 동작이 아니에요. 자, 음. 근데 등 근육 너무 좋으니까 잘 버티는데 안 돼. 무게중심 더 앞으로 보내요. 그렇지. 조금 도와줄게요. 어, 좀 더 일어서고. 그렇지. 자, 무게중심 조금 더 앞에. 오른쪽 광배만 엄청 크고 왼쪽은 내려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밸런스가 좀 안 나와요. 셋업 자세 한번 잡아볼까요? 어, 앞에 이거 붕 뜨는 거 이제 안 해야 돼요.
네.
무릎도 조금 더 굽히세요. 됐어요. 여기 힘 빼도 돼요. 자, 그립 한번 잡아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주제로 넘어갑니다. 왜 나는 어깨 회전이 잘 안 되고 거리가 줄는가? 그립을 제대로 안 잡으면 코킹이 안 되죠. 스윙 갈 때 그대로 몸통이 돌아서 스탑. 지금 접혀 있는 각도 있죠?
네.
자, 백스윙 돌면서 여기 더 접으세요. 그렇지. 여기 접혀 있는 거 유지하고 돌아가. 밑에 봐, 밑에 봐, 밑에 봐. 스탑. 지금 숨도 제대로 못 쉬네. 이래갖고 이래갖고 공 어떻게 치노. 절대 우리 회원님 괴롭히는 거 아닙니다, 제가. 자, 아까는 회원님이 백스윙을 할 때 여기도 펴지고 여기도 펴졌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못 돌지.
음.
얼렁뚱땅 서봐요. 무게 막 이거 그냥 대충 대충 서봐요.
네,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립 잡아요. 자, 백스윙 가. 이래 들어보면 여기도 펴지고 여기도 펴졌죠.
음. 맞아요.
그러면 얘들이 펴지면 얘 도나?
네. 못 돌아.
못 돌잖아요. 근데 이거는 편해. 얘는 편하니까 내가 마음껏 돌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음.
근데 고관절 접고 무릎. 자, 백스윙. 그렇지. 이렇게 해야 더 많이 돌거든.
네.
맞아요?
네.
그리고 항상 말했지만 top에서 손목이 부들부들. 손이 노는 게 아니라 손목이 부들부들. 맞아, 안 맞아요? 자, 백스윙. 왼쪽 무릎 접고 고관절 접고 스윙! 좋아. 그러면 이렇게 백스윙을 하면 회원님 느낌에는 회원님 느낌에는 어, 회전한 느낌이 오히려 안 들죠.
네.
오히려 그냥 무릎을 굽히고 더 엎드리면서 꺼지면서 내가 회전이 오히려 안 된다라고 느낄 거예요.
밑으로 꺼.
그래, 그런가요? 백스윙. 음. 그렇지. 손목 부들부들. 맞아요? 스윙! 오케이. 일본어에서 항상 하는 얘기 뭐야? 아, 몸이 아직 안 풀렸대.
아, 맞아.
맞죠?
맞아.
근데 그 맞지만 틀린 말이에요.
예.
그거 안 하는 게 맞긴 한데 그러면 잘 치려면 스트레칭 하는 게 맞잖아요. 요렇게 구부정하게 쓰시면 백스윙을 하는 순간 고관절이 앞으로 말려 있기 때문에 백스윙을 하는 순간 배가 이렇게 따라 나와서 몸이 뒤집혀요.
음.
네, 그런 분들은 강제로 숙여야 되거든요. 이렇게 하면 강제로 숙여야 돼요.
네.
그러면 땅이랑 또 너무 가까워지니까 불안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스윙 교정이 안 돼.
음.
근데 우리가 힙 힌지랑 무릎 힌지가 딱 접힌 상태에서 여기에서 등 각도가 좀 펴져 있는 상태에서 회전을 하면 여기는 되게 힘들어가는 느낌이고 불편하거든요.
음. 네.
근데 어깨 회전이 그냥 다 일어나요. 나이 불문.
음.
스윙! 좋아요. 여기 무게중심 맞죠? 자, 여기 고관절 힌지, 무릎 힌지.
네.
자, 백스윙 할 때 더 나오면서 해, 백스윙 해. 그럼 여기 접혀 있죠?
네.
어, 그 어깨 여기 눌러놓고. 그럼 요 각도 보이시죠? 각도. 음. 기다리고 스윙! 자, 요것만 이야기한 상태에서 데이터 보세요. 구십구 점 구다. 구십구 점 구야.
어, 어떡해.
결국은 나는 그 상태로는 못 치는 거야. 결국은 펴야 되는 거야. 워낙에 회원님 백스윙까지 가봐요. 스탑. 가만히 있어요. 그러면 지금 왼쪽 무릎 더 굽혀도 되고 힙 힌지 더 줘도 되겠네, 그죠? 어, 그렇지. 손목 부들부들하고 피니쉬. 자, 오케이. 요 느낌 좋다, 그죠? 자, 저는 이 구질이 나올 거라고 백 퍼센트 예상했습니다. 낮은 탄도, 그 다음에 왼쪽으로 가는 공, 백스핀이 많이 안 걸리는 공.
아,
뭐 추가해볼까요? 공이 안 뜨는데 어떡할까요?
이제 자, 진짜 우리 진짜 결별해야 돼. 이쪽으로 내려. 그래도 쉬는 시간 줄게.
아름답게 입으라고 싶다.
그러니까 맞죠? 막 이런 느낌에서 막 이런 느낌이 아니에요. 막 이런 느낌으로 있죠, 그죠? 어.
공이 왼쪽으로 낮게 가면서 스핀도 안 걸리고 볼이 힘있게 뻗어나가지도 않고 높지도 않고 이러면 이제 그냥 우리 키 앞에서 떴다가 깔아앉거든요.
음.
공이 안 뜨는 이유는 이렇게 나가면 무조건 안 떠요.
아.
자, 이렇게 치면 이거 탄도 안 뜬 거예요. 자, 백스핀이 사천이백 나왔고요. 발사각이 십육 도 나왔습니다.
네.
그러면 이 공이 안 서요. 그린에 안 서. 그리고 방향이 약간 왼쪽 같고, 여기 보면 공이 떴으면 여기 이십 미터가 적혀있는데 이십 미터도 안 올라갔어요, 공이. 뒤꿈치까지 들면서 힙을 돌려버리면 상체가 어때요? 상체도 같이 가요. 근데 우리가 상체는 약간 뒤쪽에 두고 힙만 이렇게 들어가줘야 되거든요.
음.
힙은 돌아 나가는데 임팩트 이후에 상체각이 약간 뒤쪽으로 이렇게 머물러서 피니시가 가줘요. 그래야 공이 떠요. 어, 근데 눌러치라고 한다고 이렇게 나오면서 뒤꿈치 들어버리면서 찍어버리면 공이 안 떠요. 오케이. 형님 좀 심하게 아까 쉬었기 때문에 좀 잘 안 될 거예요. 무릎 골관절 힌지 주고 스탑. 왼쪽 더 심하게. 어, 오른발 최대한 늦게 팔로우. 오케이. 형님 무릎 살짝 더 앞에. 이게 지금 햄스트링이 짧아서 잘 안 돼. 앞으로 꼬꾸라진 느낌 많이 나야 돼, 백스윙 할 때. 자, 손목 야들야들하게. 골반 열고 무릎. 참아요. 왜 빼, 왜 뗐는데 또.
맞네.
자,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데이터가 바로 바뀌었어요. 백스핀이 삼천팔백까지 올라오고요. 발사각은 십칠 도예요. 잘 눌러 치셨어요.
어, 좋아.
어, 근데 이제 사천까지, 항상 그죠. 사천 중반까지 올라와야 된다고.
네, 사실
다시 한 번 더. 회원님 왼쪽 기립근이 여기가 좀 얇으니까 여기가 잘 안 돼요.
약해서.
그러니까 엉덩이 좀 틀어놔 이렇게.
알았어.
여기서 대부분 보면 엉덩이 이렇게 빠지신 분들 진짜 많거든요.
예.
그거를 그냥 요렇게 한번 틀어보시고 오른쪽 이렇게 낮춰보세요.
이렇게, 아,
그러면 백스윙, 백스윙 신세계.
어,
회원님 무릎 힌지 주고 고관절 힌지 주고 백스윙 쭉 스윙. 참아요, 참아요. 인상 쓰고 난리 났다. 오, 회원님 좋아요. 솔직히 자, 백스핀 사천오백 나왔고요. 발사가 이십일 도 나왔어요. 그러니까 오른발을 좀 오래 붙여줌으로써 팔로우도 더 길게 할 수 있고, 예, 쭉 늘어나는 시간을 주니까 공이 힘있게 떠버려요.
음, 쭉 늘어나.
그러니까 발, 이거 백스핀 사천오백 이 정도는 해야지 공이 서죠.
예.
쭉 꺾고 팔로우. 참아요. 떼고 싶었죠.
어,
많이 나오자. 백스윙 팔로우.
어,
응. 지금 왼팔 빨리 당겼죠, 그죠? 틀린 동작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어깨가 어드레스 때 이렇게 있기 때문에 백스윙을 하고 나면 여기 지금 오른쪽 어깨가 올라온 거예요? 그대로 돈 거예요?
그대로 둔 거예요.
그대로 돈 거죠. 근데 우리가 보이기에는 어때요? 올라와 있는 것처럼 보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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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게 만약에 여기서 이대로 서서 돌았다면 얘가 올라갈 일은 없겠죠.
예.
근데 엎드려져 있으니까 얘가 올라간 것처럼 보이잖아요.
네,
그러면 백 피니시 할 때도 여기서 칠 때 이렇게 하면 이거 올라간 것처럼 보이죠?
네,
여기서 보면 올라간 것처럼 보이잖아요.
예.
근데 이거는요?
공은 올라가요.
이건 진짜 올라간 거죠.
예.
이렇게 눌러주는 또는 던져주는, 내려주는 모든 것을 포함해서 백스윙 갔다가
음,
그러면 이렇게 돼서 백스윙 갔다가 이렇게 되면 이 어깨가 그대로 있죠.
네, 네, 예,
우리 가슴은 보고 있고, 그럼 골반도 안 돌았어요. 가장 기초예요. 일 번 그냥 오른팔을 핀다.
음,
피면 헤드가 끝이 무거워서 돌아가게 돼 있어요.
예,
내가 돌린 게 아니라 지가 돌아가요. 끝이 무거우니까.
네.
초급 버전은 골린이들은 이렇게 돌아요.
어, 어, 어.
그 다음에 골린이를 벗어난 백돌이 정도 되면 이렇게 쳐요.
예, 예.
근데 상급자들은 이렇게 치겠죠.
얘들은 안 돌고 얘만 돌아서 여기까지 때려줘요.
네.
이게, 이게 어렵다는 거지. 근데 이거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근데 요거를 못 돌리니까 여기에서 요거, 요거를 못 돌려?
어.
여기, 아니 그러니까 세게 돌리는 게 아니에요. 이 천천히 말하면서 하면 나도 하지. 근데 공을 치면 막상 안 돼. 이게 말할 때 이 정도 속도로 돌리잖아요.
네.
그럼 칠 때도 이 정도 속도로 돌리는 거야. 이렇게 하지 말고 요 정도 속도로만 돌리는 거예요.
어. 네.
자, 그러면 얘가 돌아갈 이유가 없어요. 잘 보세요. 하나, 이렇게 돌아갈 거예요.
음.
<laughs> 얘를 이렇게 들면서 빼버리는 거야. 코킹, 힌지 다 살려. 쭉 꺾어. 팔로우. 참아요. 풀고. 쭉 돌아주고 팔로우. 참아요. 지금 너무 좋아. 자, 이 스윙만으로도 백십이 갔어요. 음. 스윙 모양은 얘가 훨씬 예뻐. 그리고 십 미터 덜 갔어요. 자, 어떻게 칠 거예요? 근데 아까 그것도 훈련이 되면 이제 조금 더 낫겠죠, 그죠?
네.
근데 훈련이 지금 안 된 상태에서 발을 떼니까 십 미터 줄었죠.
심해서 줄어버리네.
어, 예쁜데 십 미터 줄었어.
네.
어, 그러면 이제 우리 가면 이제 이런 소리 듣지, 이제. 이십 년 막 삼십 년 구력에. 어, 따박따박 잘 친다 이 소리 들으면 오 년 친 사람이 어, 진짜 따박따박 잘 치세요 이렇게 보면 멘탈 다 나가는 거야.
네. 맞아요.
아, 좋다. 잘했어요, 형님. 아직 어, 백스핀은 아직 조금 마음에 안 들지만 사천 초반은 나왔네요. 이거 아, 가만히 있어봐요.
맞아요.
음, 손목을 여기서 탁 잡아버리면 여기 밑에서 채를 잡은 거예요.
손목을 잡는다는 게?
채를 잡은 거라면 하면 지금 그 얘기 몇 번을 하고 있는데 내가 진짜 이, 이 잡은 거죠.
어, 어, 그건 알겠어.
이거는 이거 내가 꺾은 거예요?
그거는 근데
넘어간 거예요?
넘어간 거죠.
넘어간 거죠.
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공을, 공을 탁 낮추고 이렇게 힘이 빠져야 돼.
어,
그러면 이 손목이 이렇게 약간 뒤집어 까지고, 뒤집어 까져서 손목이 올라가면 채가 이렇게 처지거든요.
네.
그 회원님 피니시 올라오는 거 보면 이거 붙들고 있단 말이야. 버스 손잡이도 아닌데 이거 왜 잡고 있어 이거. 그러니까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골프 클럽이 내가 여기서 딱 잡으면 여기서부터는 헤드가 안 넘어가고 내 손하고 몸하고 같이 넘어가기 때문에 공이 어디로 가냐 하면 탁 잡으면 이렇게 하고 왼쪽으로 간단 말이야.
왼쪽. 아, 손 내뜨고
아가 아니고 이거 내가 지금 도대체 수업을 몇 번째 하고 있는데 내가 이거.
채만 넘기라는 거네.
그러니까 아니 근데 나는 회원님이 까먹은 건 괜찮아.
음.
근데 처음 듣는 것처럼 얘기하니까 난 그게 황당한 거야.
그게, 그게 까먹은 거야.
맞다, 그거 얘기했었는데.
했었어.
그러니까 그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아 라고 얘기하니까 내가 화딱지 나는 거지. 회원님. 자, 힌지 다 살려.
오케이, 좋아. 스피드 난다. Good! 빨리 집에 가 이제. 오지마 이제. 딴 데 가. 소속사 딴 데 가 이제. <laughs> 자, 백스핀 사천이백 정도 나오고 반올림해서 뭐 십구 도 나왔습니다. 어, 볼 스피드 약 뭐 한 사십 정도 나오고 똑바로 가고, 그죠? 이런 공 쳐야 된다. 확실하게 나오고 피니시. 오케이. 그러니까 요렇게 지금 회원님이 채가 좀 지는, 저는 아직도 좀 잡혔다는 느낌 들거든요. 그러면 공이 좀 들떠. 아우, Good. 음. 음. 뭐지? 에어쇼바야 뭐야? 빵!
어.
이게 뭐야? 이게 에어쇼바야 뭐야? 자, 음. 아까 일곱 개 쳤잖아요.
네.
구십구 점 구 나왔잖아. 백십이 점 육 나왔네.
캐리가 지금.
캐리가 구십구로 바뀌었네.
예.
맞아, 안 맞아요?
맞아요.
형님,
네. 다음 시간에 맞추세요.
다음 시간에 만약에 이러면 우리, 우리 공개적으로 구합시다. 일로 와봐. 자, 우리 혹시 여기 연습장 프로님 보고 계시면 탐난다 싶으면 데려가십시오. <laughs> 데려가셔도 됩니다, 진짜로. 소속사 내가, 내가 아니야, 방출감 좀 그렇고 에프에이 자유계약으로 내가 해줄게.
방출이가 방출.
그런 거 있잖아.
잘 만들어주는 사람 있을지 않아.
그러니까 또 있을지 않아. 그러니까 이제 저 공개 모집하겠습니다. <laughs> 그래도 시청 많이 해주시니까 감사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요렇게 만납시다.